농마트.
영상 시작 전 농마트티비의 소식 먼저 듣고 가겠습니다. 농마트티비가 최근 논산시 강경으로 확장 이전을 하여 원 플러스 원 이벤트를 진행 중이었습니다. 생선 아미노, 보난자, 삼종 살균제 등 다양한 제품들을 이벤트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추가로 나노매트라는 전착, 침투제를 열 개를 구매하시면 열 개를 더, 세트 주문 시 한 세트를 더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 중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곧 입고되는 이탈리아의 제품들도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복숭아 재배에서는 병해충 관리가 매우 중요한 작물 중 하나입니다. 특히 잿빛무늬병, 유리나방, 깍지벌레는 복숭아 재배 농가에서 큰 피해를 주는 주요 문제입니다. 오늘은 이들 병해충의 방제 방법과 예방관리 요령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잿빛무늬병. 잿빛무늬병은 균사 또는 포자의 형태로 병든 부위에서 겨울을 지나 다음 해 일 차 전염원이 됩니다. 분생포자는 자낭포자와 함께 비, 바람 또는 곤충에 의해서 전반되어 열매의 괴점이나 상처, 잎의 기공을 침입하여 해마다 적지 않은 피해를 주고 있으며 특히 성과기에 피해가 큰 병입니다. 과실의 피해가 가장 크나 꽃, 잎, 가지에도 발생합니다. 처음에는 과실의 표면에 갈색 반점이 생기고 점차 확대되어 대형의 원형 병반을 형성합니다. 오래된 병반상에는 회백색의 포장 덩어리가 무수히 형성되며 더욱 진전되면 과실 전체가 부패하고 심한 악취를 발산합니다. 가지에는 주로 과실이 달린 부분에서 발생하며 심하면 가지가 고사합니다. 이를 방제하기 위해서는 병든 가지나 과일은 일찍 제거하여 불태웁니다. 과원 내 통풍을 원활하게 하여 병원균의 전파를 막고 나무의 밀식을 피해야 합니다. 과실에 봉지를 씌우는 것은 병원균의 침입을 막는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잿빛무늬병이 많이 발생하는 가지는 수시로 전정하여 병원균의 밀도를 줄여줍니다. 약제는 발화 전에 석회유황합제를 살포하여 월동하는 병원균을 제거할 수 있으며 개화기에는 등록된 살균제를 살포하여 초기 감염을 예방합니다. 생육기인 오월부터 칠월까지 등록된 농약을 농약안전사용기준을 준수하여 충분히 살포하고 강우 상태에 따라 약제 살포 간격을 늘리거나 줄여서 살포 간격을 조절해야 합니다. 유리나방. 복숭아 유리나방은 연 일 회 발생하고 줄기나 가지의 가해 부위에서 유충으로 월동합니다.
유충은 사월에서 칠월까지 가해하다 번데기가 되며 우화는 발육이 빠른 것은 유월, 늦은 것은 팔월 하순에 우화하며 최성기는 팔월에서 구월입니다. 노숙유충은 수피 밑에 고치를 짓고 번데기가 되며 번데기는 꼬리 끝에 가시를 이용해 몸은 반 정도 밖으로 내놓고 우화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성충은 주행성이며 교미하지 않은 암컷은 강한 성페로몬을 발산하여 수컷을 유인하고 교미는 오후 다여섯 시경에 가장 많이 하며 수피에 갈라진 틈에 산란합니다. 유충이 나무줄기나 가지의 거친 껍질 밑을 가해해 껍질과 모질부 사이를 파먹는 해충으로 형성층 부위를 식해함으로 나무가 쇠약해지며 가해부에 가지마름병균이나 부후균이 들어가 심하면 나무 전체가 고사하기도 합니다. 피해 부위는 적갈색의 굵은 배설물과 수액이 흘러나와 눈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를 방제하기 위해서는 천공성 해충을 쪼아먹는 각종 조류를 보호하고 천적 유충의 기생파리류, 종벌류 등이 있으나 효과는 미미한 편입니다. 피해목과 고사목을 제거하여 소각하며 어린 유충은 껍질 바로 밑에 있어 비교적 방제가 쉬지만 성장하면서 깊이 들어가 방제가 어려워집니다. 삼월 상순부터 살충제를 굵은 가지에 약이 흘러내리도록 살포하며 침입구멍에 철사를 이용하여 유충을 찔러 잡습니다. 성충이 산란하지 못하도록 살충제를 혼합한 도포제를 도포합니다. 성충 발생에 따른 방제 적기는 유월 하순과 팔월 하순경이며 월동기간 피해부를 관찰해 월동하는 유충을 억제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깍지벌레. 복숭아 깍지벌레는 주로 온난한 기후에서 발생하며 사월, 칠월, 구월에 세 번 발생합니다. 통풍이 원활하지 않고 습한 환경은 깍지벌레의 발생과 확산을 유도하며 온도가 올라가면 알, 약충, 성충이 혼재되어 방제가 더욱 어려워집니다. 또한 깍지벌레가 흰색 왁스 물질을 분비하여 살충제 살포 효과가 떨어지고 군집하여 살충제가 잘 닿지 않아 방제가 어렵습니다. 특히 가장 많이 발생하는 뽕나무 깍지벌레는 과수원 칠십 퍼센트 이상에서 발생할 정도로 방제가 어려운 해충입니다. 피해받은 줄기의 잎은 일찍 낙엽이 지며 잎과 가지의 즙액을 빨아먹어 엽록소가 부족해지고 잎이 노랗게 변하거나 시들어 잎 색깔이 창백해집니다. 약충과 성충이 줄기, 잎, 과일에 부착하여 흡즙함으로 발생이 많으면 수세가 약해지고 봄에 발아가 지연될 수 있으며 잎과 가지에 끈적한 액체가 묻어나오고 끈적한 액체에 그을음병균이 발생하여 품질을 저하시킵니다.
또한 복숭아나무의 성장이 둔화되고 심하면 고사될 수 있습니다. 깍지벌레 방제 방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깍지벌레가 없는 묘목을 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껍질에 붙어있는 깍지벌레를 제거하기 위해 박피 작업을 하는 것도 효과적이며 발생 초기에는 면봉이나 물티슈 등으로 깍지벌레를 잡아 직접 닦아내거나 강한 물줄기로 씻어 제거할 수 있습니다. 천적 곤충으로는 무당벌레, 풀잠자리, 꽃등에 등이 있으며 깍지벌레는 왁스로 자기 몸을 보호하고 있어 알에서 갓 부화한 약충 시기에 약제를 살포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때문에 발생 초기 단계에 관심을 가지고 자주 식물을 관찰하여 대량 번식을 막는 것이 중요합니다. 월동하는 해충이기 때문에 삼월 중순경 석회유황합제나 기계유제를 살포하여 월동 장소를 제거하고 방제 효과를 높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가을 복숭아에 주로 발생하는 병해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복숭아 재배에서는 잿빛무늬병, 유리나방, 깍지벌레가 주요 피해를 주는 병해충입니다. 잿빛무늬병은 통풍관리와 병든 과실 제거, 적기 약제 살포가 효과적이며 유리나방은 성충 발생 시기와 월동 유충을 중점적으로 방제해야 합니다. 깍지벌레는 무병 묘목 선택, 발생 초기 제거, 약충기의 약제 살포와 석회유황합제 살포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 농마트티비는 농업 현장의 고민을 함께 해결하는 농자재 전문 플랫폼입니다. 비료, 영양제, 병해충 관리자재뿐만 아니라 유기질 비료까지 검증된 자재만 엄선해서 믿고 쓸 수 있는 제품만을 추천드립니다. 어떤 작물에 어떤 자재가 필요한지 고민이 되신다면 댓글이나 농마트티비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 정확한 상담과 제품 추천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농마트티비 사이트 주소는 아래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많은 방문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농가분들을 위해 좋은 자재, 합리적인 선택으로 더 나은 수확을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농마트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